옥스퍼드 영어사전에 먹방이 등재된 이유는?
사전에 엠 유 케이 비 에이 엔 지라는 단어가 등재되어 있으면 뭐라고 읽을 거야?
Mukbang.
일개미! 문구점에서 공책을 사면 가끔가다 옥스퍼드라는 단어를 심심치 않게 찾아볼 수 있지. 여기 적혀있는 옥스퍼드 대학교는 세계에서 손꼽히는 일류 명문대학이야. 이 옥스퍼드 대학교에서 출간하는 출판물이 있어. 옥스퍼드 영어사전이라고 들어봤어? 일류 대학이 출판하는 영어사전인 만큼 엄청나게 유명하거든. 아마 전 세계 사람들이 한 번씩은 참고해본 사전일 거야. 그런데 말이야, 이 사전에 먹방이란 단어가 등재되어 있어. 한국인이라면 머릿속에 딱 생각날 그 단어, 바로 먹방을 가리키는 말이 맞아. 한국의 대중문화가 점차 세계적으로 인기를 끌기 시작했잖아. 오티티 플랫폼에서 한국 드라마나 영화가 전 세계 일 위일 때도 있고 여러 케이팝 가수들이 외국에서 인기를 얻기도 하잖아. 옥스퍼드 사전도 이러한 시류에 맞게 다양한 용어를 등재하기 시작했어. 나보다 나이가 위인 여자나 남자를 정답게 이르는 말인 언니, 오빠를 비롯해 어른들이 좋아하는 친해, 우리가 사용하는 감탄사 대박까지. 이런 걸 볼 때마다 대한민국이 문화 강국이라는 걸 실감할 수 있더라고. YOU쌤의 제자들을 일컫는 의미로 지니어스도 사전에 등재되면 좋겠어. <laughs>